야, 니네 왜 여기 들어가자. 미치겠다. 야. 너네 어디 갔다 왔어, 애기들? 애기들, 어디 갔다 왔어? 이렇게 잠, 자네? 엄마는 어디 갔어, 또? 엄마가 또 어디 갔네. 어? 엄마 어디 갔어? 엄마. 다 있네. 도망도 안 가, 애기가. 도망도 안 가. 애들이. 큰일 났네. 도망도 안 가. 응, 싸우지 마. 응. 애기들한테 가자. 에이, 하는 짓이 지 엄마랑 똑같아. 태지야, 태지? 하는 짓이 엄마랑 똑같아. 야, 니네 왜 여기 들어가자. 미치겠다. 야, 이 더러운 걸.
애들이 여기서 자고 있었어. 아이고. 아, 어떡해. 거기 가서 자고 있었어? 아까. 응. 엄마가 첫 출산한 엄마랑 철이 없어갖고 마시를 자주 다녀. 여기 있어요.
애미가 첫, 첫 도신가 보죠?
컸죠?
예, 이제 한 달 됐어요, 얘는.
여기다 놨어, 여기다 얼마나 놀랬는데.
예.
애미 없어?
내가 옮겼어요. 엄마.
애미 없어? 지금?
예. 몰려오지 마. 여기서 보세요. 여기, 여기. 왜냐면 옮길 수도 있어. 사람들 막 있으면 불안해하면 옮겨.
그래도 안, 그래도 안 옮기는데.
<laughs> 얘는 어제 보니까 저쪽에 쓰레기 바지 있잖아요.
응.
그 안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.
어머머, 그래 옮겨놔.
<laughs> 예.
그랬대, 아저씨가 보니까.
그래서 내가 이- 일로 옮겼어. 근데 이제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알잖아요. 근데 그 쓰레받기에서 자나 모르잖아. 그러니까 지들 간엔 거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한 거야.
그래서 아저씨가 뭐 저기 거기에 쓰레받이 저기에다 깜짝 아줌마 못 봤냐 그래서 나 아니 못 봤다고.
음. 저번에 여기서 자고 있었어요.
그러니까 여기서 아저씨가 깜짝 놀랬지.
처음에. 음.
나가.
그래갖고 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. 새끼 고양이 옮겨달라고. 이 애들이 순해, 애기들이. 야, 니네 엄마 어디 갔니?
아, 저번에 아무것도 없어.
하나, 둘, 여섯 마리 다 있네.
그래서 저기를 보니까 쓰레바지에다가 물에다 놨더라고.
응. 응. <laughs>
아, 그걸.
아이고. 아니야.
비, 비 오면 여기 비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비닐로 해놓은 거예요.
아직까지는 비 소식이 없어서.
음. 저번에 한번 비 와갖고 내가 여기 우산으로 이렇게 해줬지. 니네 엄마 어디 갔니? 니네 엄마 또 마실 갔나 봐. 애들이 약간 감기 기운이 있네. 어, 재채기 하네.
애기 다 있어? 음. 애기 데리고 놀고 왔구나. 아이고, 아이고.